하나님 말씀 봅니다. 스가랴 12장 10절에서 14절 말씀까지입니다. 스가랴 12장 10절에서 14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아멘. 분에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와서 형제가 잘못했으면 내가 몇 번을 용서해 주면 됩니까? 라고 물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먼저 선수를 쳤어요. 한 7번쯤이면 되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의 답을 받아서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 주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십자가 지기 전이죠. 사랑은 용서랑 동의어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면 용서할 수 있고 용서하면 사랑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70번씩 7번이라 용서하는 그 말 속에 예수님의 사랑이 제한이 없고 분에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 안에 담고 있습니다. 오래전 하나님께서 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당신이 얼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어디까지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사랑엔 무한대고 한계가 없고 아무래도 지나침이 없다. 그거를 오늘 짧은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깨워 주십니다. 오래전의 이야기지만 예수 그리스도 태어나신 그리스도 십자가 그 연결되고 2000년 후인 오늘에게도 하나님의 이 분에 넘치는 사랑은 웅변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지금 우리가 스가랴의 마지막 부분을 묵상하고 있는데, 스가랴는 그 문맥상 제1스가랴, 제2스가랴, 제3스가랴 한 세 개로 나누어지는데 마지막 제3스가랴에 해당하는 그 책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린 대로 스가랴 마지막 부분인 제3스가랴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그 시작을 엽니다. 그 첫 번째가 유다의 장막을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끝없는 사막에 쳐져 있는 텐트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는 비가 많이 왔지만 바람은 안 불었거든요. 오후에는 굉장히 찬바람이 불더라고요. 바람만 조금 세게 불어도 여러분 텐트는 날아가 버립니다. 뭐 광야에서 부는 텐트, 그러니까 칠 수도 없어요. 이처럼 힘없고 보잘것없는 사막의 텐트 같은 존재가 유다 지파였고 유다 족속이었거든요. 또 일개인 유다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너 유다, 바람 불면 날아가 버릴 수준에 불과한 텐트 같은 너를 내가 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로 쓰겠다고 말씀하셨고, 유다로 하여금 그렇게 고백하게 만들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도다. 감히 유다가 하나님의 힘, 하나님 이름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도다 할 자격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유다였어요. 며느리와 잠자리를 같이 해서 자손을 얻었던 유다였거든요. 씻을 수 없는 수치와 부끄러움의 대명사가 유다입니다. 그 유다를 하나님 다 회복시키셨고 세상 앞에 우뚝 세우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절대은혜의 힘입니다. 이 유다를 그렇게 만들었다는 속에 담긴 하나님 무지무지한 엄청난 약속에 담겨 유다를 그렇게 하실 하나님이라면 세상에 어떤 수치와 부끄러움과 허물이 있는 사람에게도 하나님께 당신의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확실한 징표가 됩니다. 이 첫 번째 약속을 하나님 말씀하시고 나서 5절에 불과한 오늘 본문은 두 번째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10절 말씀 봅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보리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바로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그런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찔러 죽인다는 그 말씀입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일이 실제 일어나지 않습니까? 훗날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창으로 그 옆구리를 찌름으로 정확하게 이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스가랴가 이 말씀을 선포할 때 훗날 사람들이 인자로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 그분을 의미한다는 것을 얼마나 스가랴가 쓰면서도 깊이 깨닫고 썼을까? 아마 잘 몰랐을 것 같아요. 찌르는 장본인은 바로 하도 그냥 변덕맞고 하나님 배신한 게 많았기 때문에, 찌르는 장본인은 이스라엘 백성 자기 민족이라는 것은 분명히 알았어요. 하도 못된 짓을 많이 했으니까 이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다. 누굴 찌를 것이다. 그런데 그들에게 찔림을 당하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것에 대해서는 잘 알 수 없기에 그가 누굴까라고 스가랴가 많이 고민했을 줄 압니다. 우리가 지금 다 모든 성경이 완성되고 예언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알지만 스가랴는 몰랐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스가랴의 고민과 궁금증을 조금 풀어주셨는데 이어지는 11절 말씀이 바로 그겁니다. 11절 말씀 봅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그 찔림을 당할 때 얼마나 큰 애통이 있느냐, 실제 역사에 있었던 그 사건을 하나님이 상기시켜 주십니다. 이 말씀은 오래전 분열왕국 시대에 있었던 역사적 사건, 실제 있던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이후 이스라엘의 남쪽과 북쪽으로 두 동강이 나버리거든요. 그리고 각각 많은 왕들이 남쪽에도 나왔고 북쪽에도 많은 왕들이 한 20여 명씩 다 나왔어요. 오늘 본문은 남쪽 유다 말기에 유다를 통치했던 요시야 왕에 관한 내용입니다. 요시야 왕은 남북조를 통틀어서 손에 꼽을 정도로 신실한 하나님을 잘 섬겼던 왕으로 꼽힙니다. 하나님을 정말 잘 섬겼고요. 사랑했고 자기가 다스리는 백성들에게도 참으로 그렇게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유다 백성들도 이 요시야 왕을 참으로 존중했고 많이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요시야가 애굽 왕이 당시 큰 나라에 사이에 끼어 있으니까 이리 가라 저리 큰 대국이 오면은 눈치를 봐야 되거든요. 그 애굽 왕이 당시 바벨론이 저 북에서 남하하는 것을 사전에 막기 위해 선제적으로 북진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 요시야 왕이 자기 나라 그걸 거짓말로 유다를 공격하는 줄 알고 애굽 왕과 싸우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애굽 왕이 이렇게 귀띔을 줍니다. 아니다. 우리가 북진하는 것은 유다와 싸우려는 것이 아니라 비켜서시오. 저 위에 있는 바벨론 왕과 내가 미리 선제 막기 위한 것이다 라고 이미 귀띔을 줬어요. 맞아요. 그 말 그대로 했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요시야가요, 이 말을 무시하고 변장까지 하고 싸우려다가 그만 애굽 군대가 쏜 화살에 맞아 목숨을 잃게 됩니다. 저는 이 대목을 대할 때마다 두 가지가 궁금해요. 먼저는 요시야가 애굽 왕이 아니라고 만류하는데도 왜 굳이 고집을 부리고 싸우려 했을까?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추측은 할 수 있지만. 다음은 왜 변장을 하고 나갔을까? 고집을 부리지 않았으면 괜찮을 것이고요. 혹 고집 부리고 나갔더라도 변장만 안 했더라도 아, 요시야 왕 이미 안 싸우기로 했으니까 분명히 저 왕은 죽이지 말라고 아마 명령을 내렸을 거예요. 살려줬을 겁니다. 근데 결과는 이도 저도 아니기에 요시야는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요시야 왕이 이 안타까운 죽음 앞에서 선지자 예레미야는 그를 위한 슬픈 노래 애가를 지어 부릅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을 위한 애가는 후대에도 너무너무 훌륭한 왕이 안타깝게 죽었기 때문에 계속 전해지도록 그런 규례를 만들었어요. 백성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던 신실한 요시야 왕을 기리는 것이 당대에 그쳐서는 안 될 정도로 그렇게 훌륭한 왕이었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11절에 언급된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이 바로 요시야 왕이 애굽 병사 화살을 맞고 치명상을 입었던 장소입니다. 요시야 왕의 죽은 곳은 예루살렘으로 옮겨진 직후였지만 하다드림몬 골짜기에서 화살에 찔린 것이 그를 죽음으로 몰고 갔기에 므깃도 골짜기에서 큰 애통이 있었다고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요시야 왕이 애굽 왕과 싸우려고 나간 이유는 알 길이 없어 그래서 안타까울 뿐이죠. 세월이 흐릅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 그리스도 바로 로마 병사에 의해 양손과 양발에 못이 박히고 옆구리에 창이 찔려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의 죽으심은 이유가 있었던 이유가 분명히 밝혀지는 죽음입니다. 아담 이후로 이 땅에 오랜 세월 동안 인간을 다스리고 눌러왔던 죄와 사망으로부터 인간을 건지시기 위한 그런 주님의 죽음이셨습니다.
요시야 왕 나라와 백성을 너무너무 사랑했기에 혹시나 해서 앞장서 싸우러 나갔어요. 그래서 온 나라와 백성들이 슬퍼했고요. 그 슬픔 후대까지 슬픈 노래로 지어서 불려져 내려왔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한 나라와 한 민족만 사랑한 것이 아니었거든요. 온 나라와 백성, 세상 만민을 사랑했던 그 사랑이었습니다. 세상을 지으시고 자기 형상대로 사람 만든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2000년 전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던 그 순간 정작 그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를 핍박하던 유대 백성들은 애통하지도 않았고요. 슬퍼하지도 않았고 안타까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심지어 한쪽에서는 마땅하다 그렇게 여겼습니다. 자기들의 역사 한 페이지를 작성한 일개 한 왕, 요시야 왕의 죽음은 그토록 두고두고 애통하면서 주님의 죽음은 죄인이 받아야 할 마땅한 형벌이라고 그렇게 외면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은 참으로 놀라운 약속을 하나님이 선포하고 계십니다. 10절 앞부분 봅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겠다. 이 대목에서 우찌무라 간조의 다음의 말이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에게는 무인론이 없는데 인간에게는 무신론이 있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다. 즉 하나님은 당신이 지으신 사람을 놓고 물론 얄밉기도 하고 야단치기도 하고 때로는 심판내기도 하지만 너 몰라, 너라는 인간은 존재하지 않아 라고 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십니다. 무인론, 인간이 없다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인간은 하나님을 일컬어 당신이란 존재는 없습니다 라고 한다는 거죠. 인간이 하나님 없습니다. 신이 없습니다. 아무리 외쳐도 지음받은 인간이 어떻게 자기를 지은 창조주 하나님 있다 없다 말할 건덕지도 없죠. 그런데 이들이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과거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갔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했어요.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으로 대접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가능하죠. 여러분, 인정하는데 대접하지 않는 것 가능하잖아요. 이들이 그랬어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건 무신론보다 더 무섭습니다. 아예 당신 없어야 하는 게 나아요. 근데 있어야 하면서도 대접 안 하니까 이것처럼 이 이율배반적인 게 없는 거예요. 무신론은 깨닫지 못해서 안 믿어지니 그렇다고 하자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깨닫습니다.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처럼, 안 보시는 것처럼, 안 들으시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온 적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상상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을 기껏 30냥으로 계산해서 그냥 허접 쓰레기처럼 취급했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입니다. 참 알 수 없는 민족이에요. 그리고 그 연장선은 아예 하나님을 찔러 죽이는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시 은혜로 이 엄청난 죄악과 파렴치한 백성들을 배신을 덮으실 것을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미리 선포하셨습니다. 내가 은총을 부어주겠다. 내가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겠다. 그 완악하고 굳어버린 심령에게 뉘우치고 회개하는 영을 부어주겠다. 놀라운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경우에요, 돌이키려고 해도 돌이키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돌이킨다고 해도 여러분, 그 돌이키는 여러분 내가 돌이켰다고 생각하는 건 그런 착각입니다. 여러분, 돌이키는 마음 하나님 주지 않으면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작은 것부터 마찬가지예요. 돌이킬 영을 불어주어 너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고 찾으려 해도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간섭하셔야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스스로 예배를 드리고 스스로 하나님 찬양을 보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를 감동시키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돌 같은 사람의 마음, 차돌같이 냉랭한 인간의 영혼, 그것을 녹이고 부드럽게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볼 때 참 왜 안 변할까? 하나님이 변하게 해주신 마음을 줘야 가능한 거거든요. 여러분, 때로 어떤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꽉 그 마음 푸는데 오랜 세월 걸 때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해지 해지 안 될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할 수 있도록 하셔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부모를 죽인 사람을 패륜이라고 하죠. 그런데 인간은 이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죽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훗날 그 마음을 돌이키게 하시고 은총을 부어주시고 또 당신을 찾도록 도우시고 붙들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가장 큰 약속이죠. 이 말씀대로 하나님을 못 박을 정도로 악이 극에 달한 이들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죄를 뉘우치고 애통하는 심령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12절 14절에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온 땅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이스라엘 나라 전체 모든 지파에서 죽기까지 저들을 사랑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아, 정말 우리가 무지했습니다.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죄악을 당신에게 저질렀습니다. 라고 가슴 아파하며 울며 회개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것도 각각 그렇게 하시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는 이스라엘 나라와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리고 이방 나라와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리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훗날 온 나라와 백성과 방언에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전해지면서 이 약속이 성취되었고 지금도 진행 중이며 앞으로도 그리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의와 거룩함 앞에 결코 설 수 없는 죄와 허물을 가지고 있는 죄인입니다. 좀 더 못됐냐 덜 못됐냐의 차이예요. 그러므로 죄인은 죄인인데 죄 없으신 하나님께서 죄 있는 인간의 옷을 입으시고 죽으신 십자가 앞에서 이제는 어떤 죄인으로 살아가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이런저런 모습으로 예수 찌른 우리 장본인들이거든요. 이 오점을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에 대해 지금은 고인이 되신 신학자요, 작가요, 목사였던 엘리자베트 악티마의 다음의 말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우는 것은 우리의 가장 귀하고 궁극적인 삶의 희망을 죽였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죽으셨을 때 가치 있는 모든 것이 가버렸다. 가장 귀한 것을 죽였으니까요. 하지만 우리는 무엇보다도 그리스도를 찌름으로써 우리는 하느님 아버지의 가슴을 찔렀기 때문에 슬퍼한다. 우리의 가장 진솔한 회개의 특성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 가증하고 배은망덕한 모습과 잘못을 범한 것에 대해 철저하게 깨닫는 것이다. 그것은 또한 하나님의 성격만이 불어넣을 수 있는 것으로 우리 스스로의 사랑의 황무함에 대해 깊이 있게 회개의 눈물을 갖는 것으로 나타난다. 그것은 우리가 십자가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할 때 나타나는 힘이다. 그 힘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잘못을 보게 하며, 그 다음 말 잘 들어보시오. 그리스도께서 죄가 있다면, 가정이죠. 죄가 있다면, 하나님의 잘못이 있다면 지나치게 사랑했다는 것뿐이다. 우리는 이분에 대해 아무것도 하지 못했음을 깨닫게 해주며 우리가 마음으로는 신을 죽인 자임을 고백하게 해주는 힘이다. 마지막 부분에 그분의 말이 참 가슴에 와 닿습니다. 그리스도의 죄가 있다면 지나치게 사랑했다는 말뿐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어디까지 사랑할 수 있는가라고 말할 때 이렇게까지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랑의 극한의 현장입니다. 십자가는 어디까지 용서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물음 앞에 이렇게까지 용서할 수 있다를 보여주는 용서의 극한의 현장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어떤 사람까지 품고 받아줄 수 있는가라고 말할 때 그 어떤 죄인도, 그 어떤 밑바닥 인생도, 그 어떤 망가지고 버려진 인생도 품어주고 새롭게 할 수 있다는 회복과 치유의 극한의 현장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셔야 가능하고 그렇게 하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과 애통하는 마음을 부어주리라. 그러기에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아니 하나님이 돌려놓으시고 다시 새롭게 하시기에 너무 늦었고 가능성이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하나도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결코 단념하지도 포기하지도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이걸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기엔 어떤 이유와 신학도 성립할 수가 없고 여기서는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우리 향한 이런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으심, 우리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집요함에 대해서 다윗은 이렇게 훗날 멋지게 고백을 했어요. 내가 주의 영을 따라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지옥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죽을 자리라도 지옥에 처박힐 그렇게 죄인을 할지라도 거기까지 찾아와서 끄집어낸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 바로 여러분과 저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무디고 메마른 심령과 삶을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은총을 부어주겠다. 내가 너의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겠다. 내가 너에게 애통하는 마음을 부어주겠다. 그리스도께서 죄가 있다면 지나치게 사랑했다는 그 엘리자베스 악티마의 말처럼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을 뿐입니다. 때로는 가끔 이렇게 고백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 왜 나를 이만큼 사랑하십니까? 지난날에 그러셨고요. 이 하나님 우리를 너무 지금도 사랑하십니다. 오늘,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 그렇죠. 이 하나님 우리를 앞으로도 너무너무 분에 넘치도록 사랑해 주실 것입니다. 내일과 모레, 앞으로도 영원히.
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하신 것 때문에 방자하게 곁길로 가려고 하고 여전히 흔들리는 우리를 향해 속없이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밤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은총을 부어주겠다. 내가 너에게 간구하는 심령을 보여주겠다. 내가 너에게 애통하는 마음을 부어주겠다. 이제 약속이 하나님에게나 우리 각자에게 그 어떤 후회나 아쉬움, 서운함이 없이 참으로 신실하게 기쁨으로 날마다 더 넘치도록 성취되는 그런 복된 인생으로 평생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중에 하나님 굳게 믿고 여러분 혹시 흔들거리십니까? 다시 세우실 것입니다. 주저앉으시면 이렇게 세우실 것입니다. 어떤 상황도 하나님 여러분을 지나칠 정도로 사랑하셔서 그 사랑 끝끝내 가게, 그 사랑 붙들고 오늘 밤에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과거에도 오늘도 앞으로도 우리에게 아버지 은총을 부어주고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시고 애통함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우리는 돌이킬 힘도 없습니다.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지 않으면 그럴 수밖에 없는데 우리에게 하나님 주님을 찾아갈 수 있는 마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우리에게 충만히 부어주셔서 주의 사랑받은 자로 사랑을 몸소 행할 수 있는 우리에게 만들어주시고 이 40년 기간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칼로 찌지 않았지 마음을 앞에 간 것이 얼마나 많아 다시 돌이키며 하나님 다시 하나님 죄인된 우리로 주님을 더 높이며 주 앞에 신실한 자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다짐하며 그 사랑 앞에 우리가 더 든든히 서는 이 밤 되게 하시고 우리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